쟤 문어 잡았다.
어, 문어 잡. 어, 지금 영상 하나 건- 건졌습니다. 지금 아, 저 정말 지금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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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찍었습니다. 아, 여기가 어, 티에라 델 푸에고의 세상 끝 우체통입니다. 네, 저기 외국인들 사진 찍죠. 네, 이게 세상 끝 우체통입니다. 여기서 자기에게 쓰는 편지 그래가지고 우편 엽서를 넣어서 어, 뭐 한 보름 뒤에 여행 끝나고 어, 자기 집에 날아오는 그 우편 엽서를 받아본다 그러는데, 자, 이제 우수아이아에 도착해가지고 어, 센트럴이라 그래서 main street 번화가를 걷고 있는데요. 여기는 대형 크루즈들이 많이 정박을 하고 아무래도 우수아이아는 이제 남극으로 가는 가장 가까운 곳입니다. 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서 남극 투어를 하는 제품도 있긴 있습니다. 천만 원 정도 주면. 그래서 지금 여기 어, 중국인이 운영하는 bamboo, 대나무라 그러죠. 뱀부라는 중식 뷔페 식당으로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야.
아, 이러면 된다.
깨끗하네. 지금 저기 아, 물론 우리가 지금 일곱 시 반부터 입장이 가능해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다리, 다리 통 하나 보세요. 와, 소세지도 먹음직스럽고 들어가서 꼭 먹어야겠습니다. 아, 이분이 지금 여기 우수아이아의 중국 식당 사장님인데 우리 올 때마다 잘해주셔요. Say hi.
Say hi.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아, 예, 가지, 뭐 중국 애들이 가지를 좋아하니까요. 아, 이 아사도 바베큐 죽입니다.
어, 맛있구만. 입이 상쾌하고.
화이트 와인에 맥주에. 아, 드디어 비글 해협 투어를 하러 또 왔는데요. 어, 지금 선착장에 왔습니다. 여기가 세상의 끝, Fin del mundo, 세상의 끝입니다. Finish의 fin입니다. 그 다음에 del은 소유격이고 mundo는 세상이니까 Fin del mundo, 세상의 끝이라는 여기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면 여기서 남극 대륙까지 딱 천 킬로미터입니다. 여기서 사진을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And at first sight, they might resemble penguins.
자, 이 해협을 기준으로 국경을 나누니까 오른쪽은 칠레 땅이고 왼쪽은 아르헨티나 땅입니다.
However, Indian cobras are birds. If Indian cobra is about thirty inches tall or seventy-five centimeters.
Uh, how many kinds of species uh, of a pen? Two.
Right now, two. This and this one.
Yeah. Uh, yeah. How long?
Gentoo and Magellan.
How tall are they?
forty-five centimeters, fifty-five centimeters.
forty-five centimeters. 아, Magellanic 펭귄은 사십오 센티미터이고, 어, 젠, Gentoo?
Gentoo.
Gentoo is how, how tall?
fifty-five centimeters.
fifty-five. 아, 마젤란 펭귄은 사십오 센티미터, 젠투 펭귄은 오십오 센티미터랍니다.
Wow. Wow. Thank you so much. 자, 아까 방송한 내용 간단하게만 요약해드리면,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colony colony 그러면 다들 식민지라는 단어가 떠오르실 텐데 colony에는 군락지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개하고 가마우지하고 펭귄들이 모여 사는 군락지까지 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 있는 물개들 중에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수컷들은 한 육백 파운드니까 삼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암컷은 최대 사백 파운드니까 이백 킬로그램 정도 몸무게가 나가고, 그리고 어, 여기 지금 거기까지 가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가다가 보면 그냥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그 좀 심심하실 테지만 자세히 보시면 한 번씩 돌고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또 운이 좋으면 고래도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 상당히 선명한 view를 보실 수 있을 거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담인데 이제 거기 가면 물개들하고 가마우지 그 분비물 냄새 있지 않습니까? 막말로 똥 냄새가 장난 아닙니다. 사진 찍으러 나가셨다가 아 냄새하고 다 들어오시거든요. <laughs> 조금 있으면 좀 적응되실 겁니다.
한다는데 이 층에 좀 걱정.
예. 아, 이제 좀 제대로 앵글에 들어오네요. 제 얼굴 작게 하고도 등대가 들어옵니다. 네, 지금 사람들 여기 배경으로 사진 찍느라고 정신없습니다. 영화 춘광사설이죠. 해피투게더. 어, 거기에 나왔던 우수아이아 등대입니다. 세상의 끝에 있는 등대입니다. 와, 지금 사, 사람들 사진 찍는 데다가 정신이 없고요. 이게 백이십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람당 십칠만 원씩 내고 배를 탄 건데요. 물론 저는 공짜로 탔지만, 음? 이게 지금 백 명이 넘게 탔으니까 지금 이 배 다섯 시간 운행하면서 이천만 원 법니다. 이천만 원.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해. 저쪽에도 지금 네, 아, 지금 가마우지가 생각보다 저, 작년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좀 있으면 또 엄청 많은 곳으로 갈 겁니다. 처음엔 제가 저 가마우지들이 펭귄인 줄 알았다니까요. 어, 펭귄은 아닙니다. 가마우지 새입니다. 다들 이, 네, 이 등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느라 분주한 모습이 보기가 좋습니다. 부부들, 젊은 연인들 아주 다정하게 사진 찍고 있네요. 네, 멋집니다. 아, 네.
야, 멋지죠? 정말 멋집니다.
문어 잡았다. 쟤 문어 잡았다. 어?
어, 문어 잡, 어, 지금 영상 하나 건-, 건졌습니다.
어떡해.
지금, 아, 저, 정말 지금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예. 와, 문어 잡았어요. 지금 문어 대가리 다 뜯겨 나갔네요. 저 문어 대가리 흔적도 없이 지금 날아갔습니다. 다리만 지금 끌고 올라오고 있네요. 이야, 진짜 근접해서 찍습니다. 와, 이렇게 근접해서 찍긴 처음입니다. Oh my God. 와, 정말 가까이 근접했습니다. 얘들 안녕. 시월달에 또 보자. 아, 전 또 시월달에 또 오거든요. <laughs>
어찌 저리 걸어가나.
이야, 이것도 장관입니다. 물 위를 달리네요. 타타타타타 하면서 아마 물고기를 찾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놈도 지금 겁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물 위를. 아, 오늘 진짜 신기한 장면 많이 찍네요. 저기 가마우지들이랑은 완전히 떨어져서 지금 펭귄 서식지들만 이렇게 펭귄 서식지에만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아, 바람이 얼마나 세게 불면요. 여기 보세요. 나무가 쓰러졌죠. 이 두꺼운 나무가, 이 커다란 아름드리 나무가 이렇게 완전 바람에 쓰러졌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군요. 자연의 힘이 정말 거대합니다. 이 큰 나무를 그대로 쓰러뜨렸습니다. 와, 자연의 힘이 정말 <laughs> 거대합니다. 나무를 완전히 아작을 내놨네요. 와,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체통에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까지 팔 킬로미터를 왔으니까 요 위에 알라쿠시라는 데를 가면 휴게소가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여기 알라쿠시에 가서 거기서 버스를 탈 겁니다. 근데 그 위에 로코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와.
거기가 경치가 좋습니다.
이 지도하고 여기는 뭐.
베르데, 자, 베구, 베르데 호수 쪽으로 지금 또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 경치 끝내주죠. 아, 여기가 로코 호수라는 곳입니다. 아, 여기 알라쿠시, 알라쿠시 휴게소에서 이제 버스를 타고 다시 호텔로 복귀하는데요. 아, 지금 경치가 너무 끝내주니까 우리 일행분들 사진 찍는다고 정신없습니다. 여기 조개 껍질 이런 거 가져가면 걸리거든요. <laughs> 알아서 챙기는 분들도 있는데 걸리면 안 됩니다. 아, 이 암반층 때문에 나무들이 뿌리를 내리지 못해가지고 아, 마치 실핏줄처럼 이렇게 땅 위로 뿌리, 뿌리 뿌져나온 거 보세요. 불쌍합니다. 와, 죽입니다. 프라이빗한 해변 보세요. 가족들끼리 오면 여기서 놀면 끝내주겠죠. 여기서 놀면 정말 끝내주겠습니다. 경치 죽이고, 네, 햇빛도 끝내주고 끝내줍니다. 자, 저기 한 쌍에 오리가 보이는데요. 한 쌍의 오리가 보이면 부부 같습니다. 네, 아주 사이 좋아 보입니다. 한 쌍의 오리 같습니다. 한 쌍, 오리 같습니다. 오리. 네, 아주 사이 좋네요. 아마 백 퍼센트 부부일 겁니다. 아, 저기 누님들은 지금, 어, 조개 소라 껍질 딴다고 정신없고요. 저기 형님 한 분은 지금 홍합 지금 채취한다고 지금 아주 분주하십니다. 홍합이 있다네요. 이야, 여기도 프라이빗 해변으로는 끝내줍니다. 와, 아주 프라이빗합니다. 네, 저 아까 저 아르헨티나 칠레 국경석이 있는 저 깃발이 이제 제일 가까이 보이네요. 네. 이 각 나무에 붙어 있는 거 있죠? 저게 지금 나무에 들러붙어서 숙주 역할을 하고 있는 독버섯들이라서 나무를 서서히 말려 죽입니다.
음.
예. 그리고 또 저 여기 열한 시쯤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이톤사이드, 죄송합니다. 본토 발음 써서 우리가 알고 있는 피톤치드 있죠. 그게 식물이 곤충들을 물리치려고 뿜어내는 독소인데, 이 자연에 참 오묘한 게 곤충한테는 이제 독소인데 사람한테 그래 좋답니다.
그래서 그 피톤치드가 우리가 산림욕만 한다 그러죠. 네. 나중에 열한 시쯤 되면 이 나무들이 그 피톤치드, phytoncide를 뽑아내면 우리한테 이로운 겁니다. 예. 야, 정말 멍 때리기 좋은 해변이 나와가지고 저기 외국인들 앉아서 멍 때리고 있네요. 아, 가마우지들도 보이고요. 아, 정말 멋진 view죠. 여기 private한 해변에 모여서 이제 저희들 점심 도시락 먹고 있는데, 저기 외국인들도 지금 앉아서 아, 경치 좋다고 멍 때리려고 저쪽도 앉아서 지금 멍 때리고 있죠. 예.